아멘. 오늘 여기 삼 절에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셨는데요. 크고 은밀한 일이 무엇일까? 저는 성경을 여러 번 보면서 고민을 했거든요. 하나님이 이게 알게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이 크고 은밀한 일이 뭔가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언제 우리가 이 중요한 일을 볼 수가 있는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전부 크고 은밀한 일이겠죠. 그러나 특별히 중요한 일, 우리가 언제 볼 수 있을까? 오늘 여기 보니까 예레미야가 시대 뜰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다고 그랬거든요. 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문제 오면 문제에 빠지지, 고난 가운데 힘들다고만 생각하지 크고 비밀한 일을 보지를 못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여기 삼 절에 보니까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그랬어요. 어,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고, 기도는 간구하는 거고, 뭐 영적인 싸움이라고도 했지만, 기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보는 시간입니다. 전부 기도하다가 크고 은밀한 일을 보았거든요. 어, 그렇다면 어, 우리도 기도하는 가운데, 고난 가운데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일을 늘 어, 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하나님은 오늘 여기 보니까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다 그랬거든요. 여기 이 절에 우리에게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반드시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그 일의 성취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일을 만드시고 그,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되는 일이 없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서를 쭉 읽어보니까 또 삼십삼 장 이후부터 오십이 장까지 제가 깊이 묵상을 해보니까 하나님은 일을 만드시고 일을 행하시는 분이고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라고 했는데 주로 어떤 일을 하나님이 주로 하시는가? 물론 하나님이 하신 최고 중요한 일은 그리스도를 보낸 일이죠, 이 땅에. 근데 그 다음 하나님이 하신 중요한 일은 뭐냐면 이스라엘과 유다를 멸망시키는 일입니다. 계속 이스라엘과 유다를 멸망시키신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스라엘과 유다를 완벽하게 회복하시겠다는 겁니다. 구원하시겠다는 겁니다. 누굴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 어, 철저하게 망해버린 어, 이스라엘과 유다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크고 은밀한 일이란 우리가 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과 메시아를 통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그 뒤에 삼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아멘. 이 십오 절에 보니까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날 거라는 거죠. 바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다가 어, 다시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거든요. 누구를 통한 구원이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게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은밀한 일입니다. 멸망과 뭐라고요? 구원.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크고 은밀한 일입니다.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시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구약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간절히. 성경에 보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고 그랬거든요. 이 시므온이 성전에 있다가 어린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성전 안에서. 그때 엄마 품에 안겨있던 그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그랬냐면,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사 절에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거든요. 예수님은 왜 오셨다고요? 이스라엘을 패하게 하시고 흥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우리를 먼저 찢으시고 나중에 싸매어 주시고, 우리를 먼저 치시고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 예. 우리를 낫게 하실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엄마 품에 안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먼저 어떻게 해요? 패하게 하신 다음에 흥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킨 후에 다시 회복하시겠다. 이게 하나님이 하실 크고 은밀한 일이거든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에, 삼십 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의 고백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사람들이 찾아와서 당신의 제자들이 저 나사렛 예수에게로 다 가면 어떡하냐. 어? 이거 큰일 날 일 아니냐. 그랬을 때 세례 요한이 한 말이에요. 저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쇠하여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흥하여야 되는 것이 바로 크고 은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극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나는 십자가에 죽고 이제 내 안에 사는 분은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내가 죽는 것이 진짜 내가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크고 은밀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죽는 것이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그게 바로 내가 정말 사는 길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 가운데 가장 큰 일이거든요. 이것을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 기도하는 가운데서 우리는 늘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자, 왜 하나님은 우리를 패하게 하신 다음에 우리를 흥하게 하실까요? 왜 우리를 찢으시고 나중에 싸매어 주실까요? 왜 세례 요한은 나는 쇠하여야 되고 그리스도는 흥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바울은 나는 십자가에 죽었고 내 안에 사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어, 공부 잘하는 학생들 가만히 보니까 열심히도 하지만 방법을 알더라고. 방법. 어. 책상머리에 오래 앉아있다고 공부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방법을 모르면 효과가 안 나요. 근데 방법을 아는 학생들은 열심히도 하지만 좋은 성적이 나더라고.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방법을 알으셔야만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야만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거든요. 열심히도 해야 되고 우리가 바로 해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셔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방법이 뭐냐? 우리를 패하게 하신 다음에 우리를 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크고 은밀한 일이거든요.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는 발견해야 돼요. 근데 이게요, 이게요, 기도가 아니고는 발견할 수가 없어요. 고난이 없이는 이걸 발견할 수가 없다니까. 지가 잘난 줄 알지. 자꾸 나를 살리고 나를 나타내려고 하지. 에? 나를 내가 죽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이라는 걸 몰라요, 우리는. 그래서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기도하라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게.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여기에 모든 사람이 다 빠져 있거든요. 창세기 삼 장이 뭡니까? 내 중심이라, 내 중심. 전부 내 중심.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솔로몬 이후로 이스라엘이 둘로 분열됐잖아요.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 비씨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남쪽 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에게 지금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은 오늘날 여러분과 나 불신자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우리는 사실은 대표 기도할 때만 주여 주여지 내 기도할 때도 그리스도가 주가 아니에요. 내 계획을 놓고 내 유익을 놓고 뭔가 필요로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기도하는 동안도 그리스도가 주가 아니라 내가 주인이지. 근데 딱 대표 기도할 때만 예수님이 주인이야. 주여 주여 그러지요. 아니, 우리 장로님한테 뭐라는 게 아니고 다 그렇단 말이야. 다. 딱 대표 기도할 때만 주여 예수님이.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아니라 내 중심이라 뭐 하든지 내 기준대로 판단하고 내 생각대로 살아요. 절대적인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늘 맞지도 않으면서 내 생각대로 밀어붙이거든요. 이게 바로 흑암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창세기 육 장 물질 중심이라. 전부 물질 중심이라. 교회도 물질 중심으로 흘러가잖아요. 유럽에 있는 교회들은 전부 텅텅 비었어요. 문 다 닫았어요, 지금. 아무런 역할을 못해요. 그 다스 카피탈이라고 하는 그 칼 마르크스의 자본론에 보면 여러분, 공산주의자 한 나라의 삼 퍼센트만 돼도 그 나라를 공산화시킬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공산화된 거예요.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 모택동 군대가 장개석이 군대를 다 몰아냈잖아요. 그렇게 공산주의자가 막강한 겁니다. 근데 공산주의자들보다 더 더한 거는 기독교인이에요. 일 점 칠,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기독교인이 로마를 정복했어요. 그게 기독교인인데 오늘날 기독교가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면서도 아무런 역할도 감당 못 하잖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전부 물질 중심이라. 교회도 물질 중심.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 성공 중심이라. 자, 뭐 성공 중심. 내가 죽어야 산다라는 이 만고의 진리를 우리는 놓치고요. 내가 죽지도 않고 성공하려고. 그리스도를 이용해요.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니고. 그러니 오늘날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붙잡혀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벨론 땅에, 저 앗수르 땅에. 어린 자녀들은 다 죽임을 당하고 왕은 눈알이 뽑히고 이런 비참한 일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게 누가 한 일이냐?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죠.
무엇보다 여러분, 나를 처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멸망시켜버립니다. 그 다음 우리를 살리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나는 죽지 않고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늘 십자가 앞에 서지 않고는 이 골칫덩어리 자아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요. 왜? 자, 저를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든지 좋은 길로 어, 갈 수 있는데 왜 홍해길을 건너게 하셨다고 그랬죠? 그걸 바울은 세례라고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홍해 건넌 사건을 세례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세례는 뭡니까? 죽었다 살았다. 그게 세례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면 상징적으로 홍해를 건너게 해서 이스라엘을 죽였다 살리신 거거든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들은 노예, 노예로 있었거든요. 애굽에 있을 때는. 노예 신분을 벗는 길은 죽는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진짜 죽인 건 아니지만 상징적으로 홍해를 건너게 해서 그들을 죽이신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예? 그 우리 그 누구지? 수영선수 우리 금메달 딴, 예? 예? 아, 박태환. 박태환 같으면은 죽지 않지. 예? 그렇죠? 근데 우리 김문숙 권사님 같은 분은 어려워. 응? 바닷속에 들어가면 저쪽에서 못 나와. 예? 여기 그 그런 분들 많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백만이 그 물속 그 홍해로 들어갔는데 애굽에서 볼 때는 다 죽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어? 박태환 같은 사람 몇 사람 수영해서 나오겠지. 그 외에는 다 죽어요. 어? 할머니, 할아버지, 뭐 몸이 불편한 사람 많이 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갓난애기 다 죽을 거 아닙니까? 애굽에서 볼 땐 그들이 다 죽은 거예요. 사실은 저쪽에서 다 살아나왔지만. 근데 그런 사건을 왜 하나님이 일으키셨느냐? 우리가 죽어야만 신분이 바뀌어요. 진짜 우리가 죽어야만, 내 자아가 죽어야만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니까. 이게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나를 더 강화시켜요. 내 계획을 놓고 뭐 내 자녀를 놓고 기도하지 말란 말은 아니지만 전부 내 중심으로 기도해요. 그런 기도를 일 년, 이 년, 삼 년 하다 보면은 내가 강화돼요. 오히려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내가 죽지 않고 내가 더 살아난다니까.
그래서 더 강팍해져요. 더 실패하는 사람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를 바로 해야 돼. 많이만 한다고 다가 아니거든. 기도는 나를 내려놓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높이는 시간이에요. 나를 부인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게 바로 기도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예레미야가 말씀하기를 부르짖어라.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린 기도하다가 바로 내가 죽고 죽어야 진짜 산다라는 사실을 더 선명하게 발견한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출애굽은 했는데 출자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출자를 시키려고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겁니다. 근데 절대로 나를 안 내려놔. 절대로 나를 포기 안 해. 얼마나 자존심이 강하고 내 중심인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그렇게 어려워요. 나를 부인하고 나를 내려놓는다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만큼도 소망이 없도록 멸망시켜버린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멸망시켜. 그런 다음에 다시 그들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하신 겁니다. 아멘. 그게 크고 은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고난 가운데서 이 사실을 우리는 발견해야 돼요. 우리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돼야 돼요. 이제 나는 죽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사신 것이다. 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이 돼야 돼요. 아멘. 우리가 이제 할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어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일은 오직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안에 모든 축복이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 뭐라 그랬어요? 다 이루었다. 아이, 섭섭하다 그랬어요? 다 이루었다 그러셨거든요. 마침표 찍었다 그 말이거든. 모든 인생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마침표 찍은 줄로, 한, 한문으로 종지부 찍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 끝났다니까. 참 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로 오셔서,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셔서 십자가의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시고 지옥 문제를 해결하신, 인간의 근본을 해결하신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란 말이 그런 말이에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안에 모든 축복 비밀이 다 있다고 그랬어요. 그 사실을 알았던 이, 이 다윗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는요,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고백을 했어요. 어? 어떻게 해서 그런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 안에 다 있구나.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여러분, 다윗처럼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요즘에는 신문이 잘 안 봐지더라고. 다음 뉴스를 보거든요. 다음 뉴스에 보니까 어떤 뉴스가 나와 있냐면, 어떤 학자가 칠십 이상 된 어르신들을 조사를 해요. 설문조사를. 가장 후회스러운 일이 뭐냐. 칠십 이상 된 분들을 여러 명을 설문조사를 했어요. 혹시 보신 분 있습니까? 손 들어보세요. 어, 장로님 보셨네. 가장 후회스러운 일이 뭐냐 그랬더니, 아, 내가 돈을 많이 벌어놓을 걸. 그게 아니에요. 내가 가정을 잘 돌볼 걸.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좀 건강 유지를 잘 할 걸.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허송세월을 괜히 했지 세월을 아낄 걸. 이것도 아니에요. 뭐 같아요, 여러분요? 장로님 가만히 계시고. 뭐 같아요? 그걸 조사한 분이 깜짝 놀랐대. 이런 답이 나올 줄 몰랐다는 거예요. 내가 왜 걱정을 하며 살았을까? 그게 답이에요. 쓸데없는 걱정을 내가 왜 했을까 말이지. 억울해 죽겠다는 거예요. 한결같이 노인들이. 불신자들도 그런 고백을 했어요. 하물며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뭐 때문에 이 아까운 세월을 걱정하며 살겠냐고요. 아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걱정할 것도 없어요. 누구 탓할 것도 없어요. 이제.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니까. 그렇죠? 음. 말을 많이 할 것도 없어요. 이제. 왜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데요. 뭐. 아니, 우리가 할 부분 해야지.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란 말 아닌데, 최소한의 우리 할 일은 하고 나머지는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이 안 돼요. 주님께 맡기면서도 또 다른 걸 또 의지하거든. 기도 열심히 해놓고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 이런다니까. 우리가 워낙 비가 안 오니까 너무 가뭄이 계속되니까 이제 아침 식탁에서 그런 기도를 했어요. 아빠가 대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오늘은 반드시 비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막 맛있는 음식에 막 침이 튀길 정도로 아빠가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각자 이제 출근하고 학교로 가고 그러는데 막내딸이 우산을 들고 가더라네. 그러니까 아빠가, 야, 지금 가뭄이고 날이 얼마나 지금 햇빛이 뜨거운데 왜 우산을 들고 가? 조금 전에 기도했잖아요, 아빠가.
피 내리게 해달라고. 우리는 그렇다니까. 병원에 가서 아픈 환자한테 믿습니다. 하나님 낫게 해주시면 믿습니다. 침이 튀겨요. 그러면서 나가면서 뭐라는 줄 알아? 자기들끼리 얼마 못 살겠네. 하나님 안 믿어요. 그리스도 안 믿는다니까. 오직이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오직 그리스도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패하게 하신 다음에 우리를 흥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철저하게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우리는. 내 자아를 처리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십자가예요. 그래서는 감사해요. 십자가 앞에 늘 설 수 있다는 거. 늘 실패해도 또 서요. 늘 내가 나와도 또 섭니다. 나를 또 죽이고 나를 또 죽이고 잘 안 되지만 또 죽이고. 그래야만 내가 진짜 사는 거거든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거든요. 사단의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이요, 내 생각대로 어? 내 기준대로 사는 거 이게요 굉장히 뭔가 어? 뭐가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배후에 흑암이 역사한다니까 그게. 예? 여러분, 오직 예수 되게 하시려고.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답을 우리가 내려야 되지만 그것보다도 한 단계 더 우리는 오직 예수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 우리를 쓰십니다. 오직 예수 될 때. 우리는 오직 예수가 아니잖아요. 어? 필요할 때 예수, 대강 예수, 어? 확실한 예수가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오직 예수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 우리를 쇠하게 하시고 우리를 흥하게 하시고 우리를 찢으시고 우리를 싸매어 주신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 기도하다가 여러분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이 뭡니까? 내가 꼭 보기를 원하고 알기를 원하시는 일이 뭡니까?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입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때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이때부터 되어지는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복음의 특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내가 하는 것은 종교입니다. 여러분 여기 복 받으시려고 오셨습니까? 절간에 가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죽지도 않고 나를 포기하지도 않고 잘 되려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내가 죽어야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내가 죽었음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내 안에 사는 분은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늘 이 사실을 발견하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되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한 시대를 살리는 종들로 쓰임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분한테 축복하세요. 내가 죽어야 사는 거다.
그럼 좀 이상한가? 예. 당신이 죽어야 산다. 서로 고백하세요. 왜, 왜 고백을 못합니까? 당신이 죽어야 산다 그러니까 너나 죽어라 <laughs> 그런 것 같은데, 그 아니, 서로 우리가 다 죽어야 해요. 우리가 우리가 이제 내 주장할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고 이제 누구 탓할 것도 없어요. 완벽한 성령의 인도 속에 우리가 있어요. 이제 오직 예수 되어진다면 완벽하게 하나님 우리를 쓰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축복을 회복하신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과 기도하는 가운데 크고 비밀한 일을 늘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살고, 내가 쇠하여야 그리스도가 흥하고, 내가 죽어야 내가 사는 줄 알고 오직 예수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